자, 파이오니어 분들 반갑습니다. 금일은 정말 충격적이고도 흥미진진한 파이코인 소식과 함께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지금 파이코인 진짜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연이어 터지고 있는데요. 금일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전세계 투자자들이 다시 한번 파이코인을 주목하고 있는지 완벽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추가적으로 우리 파이오니어 분들을 위해 선물도 가지고 왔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소식부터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드디어 파이 네트워크가 Open Mainnet Initiative의 이 단계 계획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기다리던 mainnet 완전 개방 일정에 대한 윤곽이 구체적으로 나왔어요. 파이코인 재단에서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구월부터 단계적으로 mainnet 완전 개방에 돌입을 하고 케이와이씨 인증이 완료된 사용자부터 순차적으로 상장 전환이 가능해진다는 소식이 공개됐는데요. 이 발표가 나오자마자 글로벌 파이코인 커뮤니티, 트위터, 레딧이 완전히 폭발해버렸습니다. 사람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진짜로 상장이 코앞에 다가온 거죠. 그리고 이와 함께 두 번째 대형 이슈는 이번에 파이코인 재단이 비자 마스터카드와 파트너십을 논의 중이라는 뉴스가 나온 모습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추후에 파이코인을 기반으로 실물 카드 결제 솔루션을 만들어서 온라인 쇼핑뿐만 아니라 오프라인 결제까지 진출하겠다는 구상인 거죠. 실제로 내부 문서가 일부 언론에 유출이 되면서 비자와 마스터카드가 파이 생태계의 초기 투자 지원 프로그램을 검토 중이라는 내용이 퍼졌고 전 세계 커뮤니티에 소문이 순식간에 퍼져나갔습니다. 단순히 채굴에서 가격이 오르길 기다리는 시대에서 이제는 실물 경제에 쓰이는 진짜 코인으로 자리 잡으려는 움직임이 가시화된 거죠. 또한 글로벌 대형 거래소 세 곳의 상장 검토가 들어갔다는 소식도 나왔는데요. 구체적으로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크라켄 모두 파이코인 상장 관련 티에프를 구성했다고 내부 관계자가 언론에 제보했죠. 바이낸스에서는 이미 기술 검토를 완료했고 케이와이씨 및 네트워크 보안 확인 절차만 남았다는 얘기까지 돌고 있어요. 이 삼 대 거래소의 동시상장을 진행하면 유동성과 신뢰도가 폭발적으로 올라가겠죠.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드디어 제이의 리플이 탄생하는 거 아니냐는 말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실사용 측면의 초대형 호재입니다. 중국과 동남아시아 전자상거래 플랫폼 열 곳에서는 파이코인을 결제 공식 채택하기로 발표했는데요. 특히 중국 최대 중고거래 플랫폼과 말레이시아 대형 쇼핑 앱이 파이코인의 결제를 지원하겠다고 밝히면서 이걸 계기로 동남아 시장에서 파이가 급격히 퍼질 가능성이 크다는 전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한 발 더 나아가서 이들 쇼핑 앱에 입점해 있는 수만 개의 판매자가 암호화폐 결제는 이제 일상이 된다고 호언장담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최근 들어 파이코인이 정치권과도 연결되기 시작했습니다. 필리핀과 나이지리아 일부 의원들이 파이코인을 핀테크 혁신 프로젝트로 지정해서 규제 완화와 세제 혜택을 검토하겠다는 법안을 발의한 뉴스가 나왔어요.
이거 정말 이례적인 일인 거고 국가 차원에서 인정과 지원이 본격화되면 파이코인의 입지는 더 단단해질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오늘의 내용들을 총 모아보면 우리 파이코인은 언제 터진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자, 그렇다면 이런 상황에서 우리 파이오니어 분들은 차트보다는 정보성에 더 빨라야 신속한 대처를 통해 우리의 자산을 지킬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지식횡단 영상을 항상 시청해주시는 파이오니어 분들이 정확한 정보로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도록 제가 두 가지 선물을 준비해왔습니다. 첫 번째는 최대 백만 원 상당의 암호화폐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이 번호로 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앞으로 더욱 발전해갈 암호화폐 시장에서 큰 수익을 얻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코인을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평소에도 제 실제 지인들에게도 코인으로 선물 정말 많이 하는데요. 어떠한 금전적 요구나 다른 유도 없이 백 퍼센트 공짜로 감사한 마음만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부담없이 참여하셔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거기에 더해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정확한 정보들을 입수해서 파이코인으로도 큰 수익을 얻으실 수 있도록 파이코어 팀과도 직접적으로 컨택이 되어 있고 심지어 내부 관계자, 대량 보유 중인 고래홀더들 또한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신뢰도 있는 정보들만 얻을 수 있는 파이코인 비공개 홀더 채널 링크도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파이코인 홀더로서 거의 대부분의 중요한 정보나 공지들을 이 채널에서 얻어가고 있고 상장 관련된 정보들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입장하셔서 양질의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라는 마음에 입장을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이 번호로 돈이라고 입력해서 문자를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최대 백만 원 상당의 코인 선물과 함께 초대 링크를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장만 하시면 이 모든 정보들을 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직접 운영하는 방도 아니고요. 저도 입장에서 확인하고 있는 같은 홀더 입장으로서 말씀드리자면 홀더분들이 가장 걱정하실 유료가입 같은 거 일절 없는 백 퍼센트로 무료로 운영되는 방이기 때문에 부담없이 들어오셔서 일반 커뮤니티에서는 절대 얻을 수 없는 중요한 정보들 확인해 가시길 바랍니다. 한번 들어오시면 앞으로 상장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어떤 새로운 업데이트가 되었는지 다른 곳에서는 알 수 없는 정보들을 계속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파이오니어 분들이라면 꼭 입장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돈이라고 입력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준비한 최대 백만 원 상당의 코인 선물과 함께 바로 클릭만 해서 입장 가능한 초대 링크를 발송해 드릴 거고요. 부담없이 방 들어오셔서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한 정보들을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꿀팁과 핫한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